행복하세요? 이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그냥저냥 괜찮아요. 크게 불행하진 않아요. 아니면 행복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답하게 되지 않으시나요? 예전엔 행복하면 무언가 큰 걸 이루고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고 여행 다니고 인생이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만 떠올렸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행복은 꼭 그렇게 대단한 데 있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아무 일 없이 지나간 하루, 평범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 진짜 행복이 숨어 있다는 걸요. 그렇게 행복함이 평범함에 있다는 것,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 뒤늦게 깨닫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그런 마음을 조용히 꺼내보게 만든 책, 태수 작가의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를 소개하려 합니다. 책의 프롤로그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삶에 지치면 평범함도 꿈이 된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남들처럼 사는 것이 꿈이 되어버렸습니다. 똑같이 열심히 살아도 남들은 더 앞서가는 것 같고 나는 자꾸만 뒤처지는 기분이 들 때가 많죠. 그럴 때 이 책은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별일 없는 하루가 축복이에요. 아침에 일어나 지하철 놓치지 않고 도착하고 회사에선 큰 트러블 없이 하루가 지나가고 퇴근 후엔 가족과 따뜻한 밥 한 끼. 이게 바로 조용한 행복입니다. 그렇지만 우린 그걸 자주 잊습니다. 평범한 날들이 얼마나 귀한지 항상 사건이 있어야 의미 있다고 착각하곤 하니까요. 책에는 이런 문장이 있어요. 너무 잘하고 싶어지면 반대로 아무것도 시작할 수 없게 돼. 이 말이 참 와닿았어요. 우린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완벽하려 하고 그래서 시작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게으른 완벽주의자, 다 알면서도 움직이지 못하는 그 마음. 50대를 지나며 삶을 다시 써보고 싶은데 뭐라도 시작하려면 너무 늦은 것 같고 이미 많이 흘러버린 것 같아서 자꾸만 주저하게 됩니다. 그럴 땐 아무것도 안 하기엔 아까운 오늘 조금이라도 시작해보면 괜찮다. 이 책이 그렇게 말해줍니다. 우린 할 수 있는 일들로 할 수 없는 것들을 해내는 사람들이다. 지금 가장 만만한 것부터 시작해보는 것. 그게 50대의 새 출발 아닐까요?
책은 행복을 아주 다른 각도에서 말합니다. 행복은 더 많아지는 삶이 아니라 불행이 더 줄어드는 삶이다. 우리는 성공을 목표로 삼고 대단한 무언가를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생겼습니다. 바로 불행하지 않을 것, 걱정 없이 잠들 수 있을 것, 누군가에게 내 하루를 안심하고 말할 수 있을 것. 이게 바로 중년 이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삶의 기준 아닐까요? 책을 읽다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랑은 일탈이 아니라 일상을 주는 거야. 어렸을 때는 비싼 선물이나 특별한 이벤트가 사랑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나고 보니 매일 퇴근 후 차려주는 따뜻한 밥, 밤마다 덮어주는 이불, 그런 게 진짜 사랑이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수십 년을 달려왔지만 정작 나를 위한 시간은 없었다면 이제는 나에게도 사랑을 건넬 차례 아닐까요? 작은 선물 하나, 장바구니 담고도 늘 미뤄왔던 책 한 권. 그걸 나에게 선물하는 순간 우리는 진짜 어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이 참 오래 남습니다. 행복은 짜릿한 것이 아니라 그냥 우울하지 않은 상태예요. 우린 가끔 너무 높은 곳만 바라보다 내 삶에 이미 깃든 평온을 놓치고 살죠. 세상이 주는 소음과 비교해서 한 걸음 물러나면 조용한 행복이 정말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별일 없이 흘러갔다면 그건 참 잘 살아낸 하루입니다. 그 무탈함이, 그 조용함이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일지 몰라요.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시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시작이 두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릅니다. 맞아요. 누가 봐도 젊을 때보다 시작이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큰 변화보다 작은 시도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책 한 권을 다 읽는 게 부담이라면 한 챕터씩만, 하루 10분만 나를 위해 투자하는 것도 시작이에요. 그리고 나이 든 지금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는 순간도 있어요. 실패해도 허세로 포장하지 않아도 되고 정말로 나를 위한 걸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어른의 행복은 조용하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조용한 하루는 인생의 공백이 아니라 여백입니다. 저도 예전에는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어야 행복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소소한 것, 내가 누리고 있는 일상들이 행복하다는 걸 하루하루 느끼게 됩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고 많은 돈을 가지지 않았지만 마음이 넉넉해진 현재의 제 모습들이 저에게는 참으로 고맙고 행복한 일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일상에서 행복감을 느끼나요? 오늘도 별일 없이 하루를 잘 버텨낸 여러분 참 잘하셨습니다. 내일도 그 조용한 행복이 우리 곁에 머물 수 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